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찾으셨으면 아멘. 자, 짧은 본문 말씀이기에 이 시간에 함께 한 목소리 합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대 죄를 사하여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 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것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하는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와 사랑하심을 날마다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주의 백성들, 특별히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언제나 감동을 줄 수 있는 기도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최규식 장로님, 김옥주 안수사님 가정 가운데 온전한 구원의가 있기를 원합니다. 김옥주 안수사님, 최규식 장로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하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윤서 서윤을 위한 예물을 드립니다. 김옥주 안수사님 몸과 마음 평안하게 지켜주시고 최규식 장로님 천국의 소망으로 날마다 기쁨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호 효정을 위한 중보예물 일천 번 예물 드립니다. 예배 회복되게 하게 하시고 주의 크신 깊은, 크고 깊은 사랑을 깨닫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그 방황하는 영혼 위에 주님께서 인격적으로 함께 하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우리가 알아야 될 대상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혹시 담임 목사님을 알아야 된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목사님이 원하는 것은 뻔한 것이니까 굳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나 잘 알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선택에 있어서 가장 기뻐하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 목사로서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목사의 바람이고요, 목사의 기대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예배의 자리고 직분의 자리고 사명의 자리가 바로 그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알아야 되지는 않을까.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분하지 못하고 우리는 수많은 실수와 실패를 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되어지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어리석은 실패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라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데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 속에서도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 삼십이 장 전체의 내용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았던 한 사람의 놀라운 기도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정하셨으면 반드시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신다면 반드시 축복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듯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겠다면 그 약속 또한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 하나님의 심판의 뜻을 그 마음을 움직였던 그 모세의 기도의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기도로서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지혜로운 기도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 후에 약 삼 개월이 걸친 여행 기간 후에 마침내 도착한 곳이 시내 광야이기도 하지요. 시내 광야에 도착했었을 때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서 누구와? 하나님과 독대를 합니다. 아마 모세는 그 마음이 얼마나 설렜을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선물을 가지고 내려갈 준비가 됐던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었던 거고 계명이기도 했습니다. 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런 줄 아십니까? 고대 근동에는 사실은 이스라엘을 제외한 주변의 나라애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자신들의 나라를 다스리는 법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그런 나라의 모습을 갖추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법 자체가 그리 없었던 것은 분명히 맞아요. 그 법을 하나로 만들고 그것을 하나의 국가 형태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었던 것. 그래서 시내산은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다는 것 의미 이상으로 하나님의 그들의 백성들을 위한 특별한 축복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 말씀을 받아, 받고 있는 모세 입장에서는 이것을 전달할 백성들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가슴을 설렜을까. 뭐 이쯤 생각해 보세요. 제가 특별히 금식하면서 작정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사를 주시고요, 특별한 은혜를 주셨고요, 특별한 하나님의 기름 부심이 있었어요. 저는 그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돌아옵니다. 어떻게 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보따리, 은혜의 기쁨을 어떻게 하면 우리 성도들에게 모두에게 나눌까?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이 축복의 메시지를 전할까? 라고 왔는데 최한선 집사가 이번 주에 여행을 간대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까요? 실망해가지고 그것을 거두고 싶진 않을까. 사실 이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전해줬던 놀라운 이 십계명의 돌판을 받을 수 있었던 이 놀라운 은혜, 이것을 백성들에게 전하시고 싶었던 모세의 그 마음은 저는 직접 경험하진 않았지만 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도해서 하나님이 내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고 응답을 주신 것을 여러분들에게 빨리 전달하고 싶었던 것은 저 역시도 마찬가지지만 모세도 마찬가지 아니었었을까요? 그런데 정작 백성들은 어떤 현상을 보이고 있는지 아십니까? 한번 일 절 말씀 보세요. 삼십이 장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이 내용을 굉장히 쉽게 생각할 것 같지만 이런 거잖아요. 제가 잠시 해외 선교를 나갔습니다. 돌아왔더니 담임 목사 바꾸겠다고 지금 하는 것과 똑같은 현상인 거예요. 근데 담임 목사를 바꾸는 정도가 아니라 누구예요? 하나님을 바꾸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게 얼마나 큰 배신일까? 아니, 그것이 아주 몇 년 전이라면 또 이해가 돼. 불과 삼 개월밖에 지나지 않았다고 했어요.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여러분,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들이 출애굽할 때 그들은 평안했습니까? 살만했습니까? 아니에요. 고통스러웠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하루라도 이 땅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것이 백성들이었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을 찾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도, 도와달라고 구했던 거예요. 그때 무명의 한 사람이었던 젊은 사람이 다 늙어서 온 사람이 누구였어요? 모세였던 거예요. 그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기적 같은 재앙을, 기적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초자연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것만 경험했어요? 홍해바다를 건넜잖아요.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마라의 쓴물도 경험했단 말이에요. 구름기둥, 불기둥 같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만나 메추라기까지 먹어봤어요. 반석을 쳐서 생수를 마시는 그 놀라운 은혜도 경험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불과 얼마만큼이야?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막상 눈에 보이지 않은 그 모세 때문에 그들은 두려웠던 거예요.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뭐래요? 지금까지 인도했던 신은 필요 없고 이제 새롭게 우리를 인도할 신이 필요하니 그 신을 만들자라고 하는 것이 이 사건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자, 이것을 들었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 그것이 칠 절 이하의 십 절까지 하나님은 분노하시는 장면들이 나와요. 자, 칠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한 절씩 교독해 볼까요? 제가 한번 읽고 여러분이 그 다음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빳빳한 백성이로다. 하나님이 크게 분노하셨죠? 크게 화나셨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하는 대로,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하나님이 내가 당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대로 너 내버려 두라 라고 하면서 내가 그들을 진노하는데 진멸하여 진멸하여 버리고 너를 다시금 큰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아요. 근데 참 재밌는 표현이더라고요. 칠 절에 보니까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내려가라. 내, 내가 애굽 땅에 인도하여 낸 누구의 백성이라 그래요? 에? 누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표현 안 해요. 이젠 더 이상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선포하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 내가 진멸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미 이렇게 작정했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그런데 놀랍게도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모세의 아주 특별한 기도가 오늘 우리가 성경 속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일까? 자, 그것은 그 다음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자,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성품, 본성을 알 수 있는 부분인 거예요. 먼저 그들은 내가 내 백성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모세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백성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그 본성 부분을 딱 타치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본성은 무엇일까? 하나님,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어찌하여 그 권능, 그 강한 손으로 그 애굽 땅에 인도하셨던, 우리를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하셨던 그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그 하나님의 백성, 비록 허물이 많고 부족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셨기에 독자 이삭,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땅에 보내주셨습니까? 하나님의 그 강능력의 손으로 그 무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던 그 하나님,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속성을 지금 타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현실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또 의심하고 염려하는 그런 불신앙적 모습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기도할 때 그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땅히 심판받아 마땅하고 버림받아 마땅할 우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고유의 속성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참 좋겠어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만 얘기한 게 아니에요. 그 다음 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애굽 땅, 애굽 사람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산에, 어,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는 악한 의도로 인도내었다고 멸하게 하려 하나이까. 어, 여기서 이야기하면서 참 재밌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람들이 얘기하냐면, 자, 이방인들, 애굽 사람들, 당신의 명령에 따라서 당신의 뜻에 따라서 이를 출애굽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곳에서 진멸을 당한다면 누가? 애굽 사람들이 그를 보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보시겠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맞아요. 저는 자격 없고 부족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가 세상에서 부끄러움 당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하나 있다고 얘기해요. 하나님, 이 교회가 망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도 망하지 말아야 되고 깨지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믿음이 있어서요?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의 모습, 실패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조롱하지 않을까요? 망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조롱한다는 거예요. 전 망해도 괜찮아요. 고난 당해도 당하고 죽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명예가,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사람들, 저 우상들, 악한 영들이 지배받는 것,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모세의 기도였던 거예요. 저는 이 모세의 기도를 보면서 사실은 이 기도의 모습을 저도 사실은 지금까지 기도하면서 그렇게 기도해요. 어떤 때는 마치 외줄 타는 그런 느낌으로 목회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항상 항상 기도해요. 하나님, 저는 괜찮아요. 근데 제가 만약에 부, 부족한 모습 보이면 하나님, 하나님의 부끄러움을 당해요. 우리 성도들에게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만나고 그래가지고 큰 시험을 만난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부끄러움 당하신 건 아세요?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조롱하겠습니까? 야, 예수 믿는 사람이 과거에도 사실 전도하다 보면 그런 소리를 듣는 경우도 있고, 야, 너나 예수 잘 믿고 잘 살으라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전도하면서 그런 얘기를 들은 사람을 저는 정말 봤어요. 아니, 저도 사실은 예수님을 부정하고 있었을 때에, 야, 너나 예수 똑바로 믿어라.
라고 하면서 조롱할 때가 저도 사실은 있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 모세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 사람은 마땅히 큰 죄를 범하였기에 망해야 되고 죽임을 당해도 마땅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 이방인들이 볼 때 하나님은 어떻게 됩니까? 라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위대한 이름을 아주 당당하게 내어놓으면서 기중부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모세의 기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할 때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모습으로 기도해 보는 건 어떨까? 하나님, 비록 자격은 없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내 삶 속에서 이것이 혹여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냐라고 하나님의 이름이 사람들의 발에 밟히는 일은 없도록, 그것이 하나님의 명예를 나의 연약한 삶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명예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여러분 지혜로운 자의 기도라는 것 여러분 아십니까? 또 하나 해볼 수 있어요. 그 다음은 그 다음 절에 나와요. 저는 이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이 모세가 가지고 있는 아주 기도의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자, 십사 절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십삼 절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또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또 다른 모세의 기도 속에선 뭘 붙잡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성경 말씀을 가까이 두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기도 응답되지 않는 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 기도 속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문제는 기도의 방법, 지혜로움이 없다는 것을 전 수없이 보게 되어져요. 그건 제가 사실 저도 제자 훈련을 받으면서 그런 말씀을 훈련을 받으면서 그 훈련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라. 뭘 근거로 해라? 말씀을 근거해라. 그 대신 유리한 말씀을 근거해라. 제일 멍청한, <laughs> 멍청한 사람들은요, 그 멍청하게 하나님 자기에게 불리한 말씀 가지고 근거를 기도하네. 그러지 마세요. 왜? 하나님은 이 내용 속에서는요, 모세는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기를 원한다? 망하기 원하, 원하지 않는다. 망하기 원하지 않습니다. 엘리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사무엘상을 통해서 새벽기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엘리 제사장의 그 악함을 보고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그의 자녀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했어요. 그 말 속에는 무슨 뜻이 담겨 있는지 아십니까? 돌아서란 뜻이에요. 그럴 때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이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잘못해가지고 마땅히 심판받고 죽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약속하신 거 있지 않습니까? 누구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어요. 아니, 그 전에 누가 약속했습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이전서부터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약속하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서 모세는 뭘 근거로 해서 언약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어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하반기 여러분들이 더 많은 기도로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 기도 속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목사로는 당연히 여러분의 기도마다 다 응답되어지고 이것이 간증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는 기도의 방법이 오늘 성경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는 신명기나 민수기 말씀에도 수없이 남, 나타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우리는 더 실수를 더 많이 해요. 그 약속의 말씀보다는 우리가 사실은 그 말씀을 살지 못할 때가 더 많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속성, 성품을 중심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나를 심판하고 나를 버리려는 목적이 아니라 나에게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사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또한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명예, 이름을, 그리고 더 나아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오늘 우리 십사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놀랍게도 하나님은 바꿔버리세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백성들이 회개했나요? 아니에요. 어디 백성들이 회개했다고 그랬어요? 그 화를 누구 때문에? 모세 한 사람 때문에. 바로 여러분, 그 사람을 지금 찾고 있어요. 그 사람이 한 사람 있다면 저는 이 나라의 이민족도 하나님 바꾸실 수도 있다, 없다? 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우리의 기도를 하찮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 의로운 사람의 기도를 지금 찾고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는 사람의 기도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모세가 특별하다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그렇게 혹독하게 훈련받은, 사십 년 훈련받았다면 이 자리에 있지도 않아요. 아세요? 모세는 사십 년이나 팔십 년 동안의 혹독한 훈련을 받고 난 다음에 비로소야 하나님이 쓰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말씀 속에서 그보다 좀 더 더 빨리 주님 앞에 서 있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모세처럼 하나님의 마음의 감동을, 그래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도자가 돼야 되지는 않을까? 왜요? 이 시대가 바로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그러한 기도자를 누가? 하나님은 지금 찾고 계신 거예요. 그런 기도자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아주 중요한 중보의 기도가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삼십이 절 말씀 볼까요? 물론 이것이 이제 삼십 절부터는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제 회개하라고 통촉하면서, 통치하면서 얘기하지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삼십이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저는 이 모세의 기도의 가장 위대함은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하나님, 만약 이 백성을 다 심판하실 것 같으면, 그들을 다 진멸할 것 같으면 나를 먼저 진멸해 달라는, 누가 원하는 마음일까요? 사실 하나님이 원하는 마음인 거예요. 이걸 지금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 여러분 아십니까? 오늘 우리가 아침에 설교 속에서 그 대속적 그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들었던 걸 기억하시죠? 우리는 맨날 정말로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만 생각하고 자신은 그 십자가의 고난을 대속할 생각을 사실은 잘 안 해요. 또 핑계대기를 내가 자격이 없다고 핑계를 대어요. 근데 제가 저는 목회 현장에서 그걸 직접 경험한, 저는 정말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개척 초기 때 모습들이 마치 파노라마처럼 싹 스쳐 지나간 일들이 있었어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나같이 적고 부족하고 자격 없는 내가 감히 주님의 십자가 기의 그림자를 밟으면서 걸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에게 상처를 주고 여러분에게 큰 죄를 진 사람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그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누군가가 나에게 해를 끼치고, 누군가가 나에게 생명의 위협을 주고, 누군가가 나에게 배신을 하고, 누군가의 큰 상처를 주고, 심지어 교회 위기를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사람의 죄를 내가 대신 지겠습니다. 왜? 주님이 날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 난 구원받았잖아요. 그리고 나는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겠습니다. 그 대속적 고난을 우리, 우리 성도들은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중보기도였던 거예요. 오늘 모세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을 바꾸실 수 있는 것은 놀랍게도 이것이 주님의 원하시는 마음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말씀을 잘 묵상하시면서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뭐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주변에 중보해야 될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가지고 있는 성품, 그리고 또한 뿐만 아니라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멍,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조롱당하지 아니하는 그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 기도의 영광이 여러분 삶 속에 간증으로 나타나길 축복합니다. 물론 그렇게 중보기도한다 해서 상대방이 알아준다 모른다 몰라도 상관없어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주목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